작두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? 맞아? 뭐야 이 새끼 뭐 하는 거야? 뭐야 이 발꼬락이 새끼.
마누라가 물어봐. 상가집 간다고 말해나. 그리고 너에게로 달려가. 주문 중엔 비행기 모드야. 야, 아. 우리 자긴 참 샤넬 백이 잘 어울린다. Yeah.
그 새끼 돈 받지 마. 그 새끼 차 타지 마. 그 새끼 만나지 마. 너에겐 oh.
오빠는 집도 있어. 오빠는 차도 있어.
<laughs>
오빠는 애도 있어. 너 빼곤 다 가졌어.
아 씨발 애도 있으면 안 되지 이 새끼야.
네 옆에 내가 있어.
강화군, 계양구, 남동구, 동구, 미추홀구, 부평구, 연수구, 서구, 인천 상륙은 언제나 성공적이야. 난 이병헌 내일 널 로맨틱. 다음 나는 진짜 타운 먹을 거야. 망치짜장 완벽. 스키 다시 만나, yeah. West side, west side.
<laughs>
문화거리 헌터 포차. 지금은 못 가, yeah.
아, 어떡하지 이 새끼들? <laughs>
West side.
아이. <laughs> 야, 이 뭐야 이 코믹한 새끼들은. 야, 얘네는 어떡할 거야? 어? 아, 이거 어떡하지 얘네? <laughs> 아니, 나 뮤직비디오를 보냈어요.
오빠는 집도 있어. 오빠는 차도 있어.
내가 볼 때는 너네는 여기 방구석에 필요 없겠는데?
필요 없겠는데?
너네는 그냥 너네가 해. <laughs> 너네는 이미 너네만의 색깔이 있는데? 어? 아, 그리고 다른 프로듀서가 너네를 손대면 망가질 것 같은데? <laughs> 너네 원래 색깔을 잃어버릴 것 같은데? 어? 뭔가 하여간에 굉장히 다양한 색깔과 다양한 재미를 선사하는 그런 듀오였는데, 근데 내가 볼 때 니네는 둘이 떨어져서 뭘 하는 건 보내준 영상으로는 상상도 안 되고, 랩적인 것으로만 들었을 때는 대단히 특출나다고는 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나, 나름 웃긴 거는 음악이 본연이 갖고 있는 어떤 감정을 움직이고 사람을 움직이는 데 있어서의 자기네들만의 노하우를 알고 있다. 한 가지 조언을 하자면, 가능하면 너네는 영어를 하지 마. 영어 굉장히 구려. 영어를 안 하고 한국말로만 웃겨보자. 존나 재밌었습니다. 방구석 탈출지수 4 드리겠습니다.
네 옆에 내가 있어.